좋습니다. 오늘 여러분 명치 댄스 다 아세요? 다 알고 오셨죠? 이 친구들이 매주 또 안무를 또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가수가 아, 지디엔 태양의 Good Boy를 보여주겠다고 하는데 아, 일명 명치 good boy 여러분들 만나보. 준비됐어? 준비됐어? 오케이, 음악 주세요. 어, 느낌 좋아. 하!
Hey, hey ladies,
어야, 누가 지디야? 아, 너가 지디야? 야! 아, 너가 태양이야? 야, 야, 그냥 춤은 엉망인데, 야, 그냥 걔네 춤에다가 그냥 명치만 찍은 게 다잖아. 니네가 이거 일주일 동안 왜 연습하는 거야, 이거? 뭐가 어렵다고? 어? 아유, 표정만 진짜 마마다, 여기야, 마마야. 아우, 지겨워, 지겨워.
국주 선배님!
아유, 어, 그래, 연지야.
아, 선배님, 여기 혹시 핸드폰 없었나요?
왜, 왜, 왜? 왜, 왜, 왜?
아니요, 제가요 리허설 끝나고 핸드폰이 여기 두고 갔나 봐요.
내가 전화해볼게.
아, 네, 아, 어디 갔지?
오케이.
어, 어디야?
아, 여기 있네.
어!
아, 여기 니거 맞지?
아, 선배 이거 제 거 맞아요. 와, 내 거 아니야.
돼지국밥? 야!
내 거 아니야!
야!
아니야!
야, 홍채인식! 어, 야, 홍채인식!
어디를?
야!
어디다가?
야, 여기! 눈 마주쳐!
여기다가?
눈 마주쳐!
저기다가?
야, 가져가!
요, 아, 진짜, 아, 씨.
야, 됐어! 가져가! 야! 가져가! 미쳤나, 이것들이 진짜. 야, 뭐 돼지국, 야, 선배한테, 야! 돼지국밥 선배님이라도 붙여라, 야, 기집애야! 와, 나 어이가 없어. 너네 뭐라고 저장했나 보자. 너네 뭐라고 저장했는지 봐. 어? 죽어 아주 그냥.